가격이 변경됐어요.
본 구내식당은 영양과 맛이 많이 있는 곳임을 말씀드립니다.
식당 가격 오천오백 원, 천백 원이 올랐네요.
영상을 보시고 오해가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수 입장.
자, 여러분, 식당에 아무도 없으니까 되게 넓어 보이죠? 그리고 view가 좋아요, view. 자, 그러면 식사를 해보겠습니다. 숟가락, 숟가락, 숟가락을 넣고, 자, 밥은 셀프로. 자, 저속노화를 위해서 조금. 저도 밥을 안 먹으면은 되게 허전한 감이 있어요. 밥을 꼭 먹어야 돼. 요거는 조금만 먹고, 오이도 한번 먹고, 근대나물. 아, 근대나물은 지금 여름 근대라서 굉장히 어, 억세요. 이게 막 강력한 이빨을 가져야지만 이 근대를 먹을 수가 있어요. 어, 맛있게 생겼다. 해서 자, 여러분, view가 좋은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잠깐, 저속노화를 위해서 이렇게 먹으면 고속노화가 될 텐데, 저속노화를 위해서 오리엔탈 소스는 생략.
식사 뼈 준비. はい、わかりました。
자, view 맛집. 저 파란색 지붕이 뭘까요? 저 멀리 여의도가 보이네요.
자, 그럼 식사 시작해볼까?
음.
집사 소주 한 딸고 뭐하나. はい. 어, 그리고 맥주도 좀. はい.
예, 잘 먹었습니다. 저작권 지옥. 으악. 어. 아, 잠깐만, 여기지? 방향이 반대였군.